십일 번가가 십일 일 아마존 글로벌 스토어에 수십만 개 브랜드의 수백만 개 아마존 미국 상품을 추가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추가한 브랜드와 상품들은 아마존 글로벌 스토어 이용 고객들의 구매 이력과 요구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십일 번가는 지난해 팔월 아마존 글로벌 스토어를 론칭하고 꾸준히 국내 고객 피드백을 반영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마존에서 한국으로의 배송기간도 단축하는 등 검색, 배송, CS 등 모든 영역을 꾸준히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최근 라이브 방송이 새로운 온라인 쇼핑 문화로 떠오르면서 아마존 글로벌 스토어 라이브 방송도 월 이 회 고정 편성 중입니다. 라이브 방송은 최대 시청수 백십구만, 매회 평균 육십오만 이상의 시청수를 기록하며 라이브 일레븐의 인기 코너로 자리잡았습니다. 십일 번가는 그동안 판매 상품 구성에 부족함을 느낀 고객분들의 아쉬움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오직 아마존에서만 제공할 수 있는 특별한 쇼핑 경험을 선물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